아, 이렇게 영상을 또 두 번 찍네요. 제가 한 번 찍었다가 이게 갑자기 어, <laughs> 말이 이어지지가 않아서 갑자기 아, 또 입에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또 아, 제가 일주일에 이 영상 찍는다고 했잖아요. 이 영상 찍기 위해서 지금 분발하면서 뭐 조금 피곤하면 불구하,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. 뭐 보는 사람은 없어도 이게 말하고 소통하는 거가 연습이 되니까 저한테 너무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드릴 얘기는 어, 자기 이름을 물어, 이름을 물어보는 것과 자기소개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좀 어, 제가 제 나름대로 관찰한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요. 아, 이거는 제 실제 얘기고요. 저번 주 금요일경, 아, 저번 주 한 화요일이구나. 어, 화요일쯤에 제가 아, 유달리 저희 학과 중에 수업 중에 어, <laughs> 제 눈에 들어오는 여학생이 있는 거예요. 여학생이 초창기부터 있는데 남자라면 이쁜 여성 학우들 보면은 아, 뭐 물어보고 싶다, 이름 물어보고 뭐 어떻게 사는지 뭐 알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있잖아, 다들. 그래서 그 마음이 살짝 들던 것 같긴 해요. 아, 살짝 들다가 뭐 들었다가 에 뭐 무슨 뭐 내 할 일도 바쁜데 하고 그렇게 그냥 삼 개월이 지났다가 제가 저, <clears throat> 저번 주에 과방이 있는 줄 몰랐다가 과방이 있더라고요. 저희 학과 English Speaking Culture에 과방이 있어서 들어갔다가 그 친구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인사하고 그 다음에 제 할 일 하다가 또 수업에 갔는데 어, 수업을 한 시간 듣고 제가 무슨, 생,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뭐 자신감이 넘쳤는지 아니면은 뭐 어떤 계기로 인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너무 자연스럽게 어, 내가 이걸 하- 행동을 하고 싶은데 뭐, 뭐 하- 굳이 뭐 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들, 들면서 수업이 끝나자마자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아, 그 과방, 과방이 있는 줄 몰랐는데 과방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- 하고 네 이름은 뭔지 제가 직접적으로 물어봤어요. 아, 나는 한국에서 왔고 나는 이런 이런 삶을 하고 뭐 난 이렇게 이렇게 산다. 뭐 너 이름은 뭐, 뭐니? 이런 식으로 쭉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얘기가 되더라고요. 얘기가 흘러가면서 어, 또 자연스럽게 제가 아 나는 이게 제가 그림을 그리고 있잖아요. 한 일주일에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그리고 있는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아 그림도 그리고 있다 하면서 내가 팔로우를 해주면 너무 좋- 감사할 것 같다 하면서 내가 팔로우 해주, 해주시면 안 돼? 하면서 제가 직접적으로 물어봤거든요. 인스타 이 어카운트 있는데 네 아이디 좀 알려달라고. 그래서 교환을 했죠. 교환을 하고 나서 쭉 대화가 이어졌어요. 어, 기본적인 대화 있잖아요. 이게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예전에는 여자랑 대화하는 거에 대해서 좀 꺼림직, 꺼림직하기보다는 제가 워낙에 여자를 사람으로 안 봐가지고 이, 이- 그런 게 있었어요. 사람이 안 보려는 게 아니라 저희 누나 동생이 있고 여동생이, 여동생이랑 누나가 있다 보니까 여자, 내가 좋아하는 여자는 제가 좋아하는, 제가 좋아하는 여자는 누나랑 동생처럼 그러진 않을 거다라는 약간 뭐, 약간 묘한 환상이 좀 있었어요. 묘한 환상이 좀 있다 보니까 여자랑 대화하는 거에서 좀 되게 어리숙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쭉 그 친구랑 얘기하다가 어, 얘기하고 나서 집에 돌아왔는데 제가 하루를 정리하는 글을 쓰다가 생각해보니까 정말 평범한 하루라고 생각했던 날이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평범한 하루가 아니더라고요. 어, 다들 수업을 듣거나 뭐 강의를 듣거나 하시면서 느끼시는 게 있을 거야. 아, 저 사람 정말 호감이다. 저 사람은 인간적으로도 알고 싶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어, 용기가 없거나 아니면은 자, 자신감이 없어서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좀 느꼈어요. 이게 존재론적인 얘기일 수도 있긴 하거든요. 존재론적인 얘기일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여기서 독일에서 수업을 하는데 사, 오 개월, 아니, 그러니까 거의 일 년 동안 있을 텐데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수업의 배경처럼 있는 그 저의 독일 학생들 있잖아요. 저에게 있어서 아무런 연결 지점도 없고 그저 수업 듣는데 같이 듣는 하고 그 학우가 나한테 과연 존재한다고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분명 학교 한국에 돌아가면 팔 개월쯤에 돌아가면은 절대로 연락도 안 하고 그래서 만날 일도 없고 뭐 우연찮게 아주 극한 확률로 만날 수는 있겠죠. 만날 수도 만날 수 있겠죠. 또 제 기억 너머에 아주 기억 날 듯 말 듯 아주 작게 자리 잡고 있는데 잡을 잡을 자리 잡을 게 뻔한데 과연 그 사람들이 나에게 존재한다고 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독일 학생들이 아무런 교류도 없이 그냥 수업 중에 그냥 같이 있기만 한다는 것 자체로 인해서 그 사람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것도 참 신기해요. 이게 그 친구들을 관찰하는데 이미지일 뿐이잖아요. 그 사람 목소리가 들리고 뭐 입체적인 뭐 이미지일, 이미지일 뿐인데 이게 제가 이름을 물어보고 제 소개를 하는 순간 이 표면에만 존재하는 그 이미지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내 기억 속에 박히는 과정이 기억 속으로 들어와서 내게서 진짜 살아 숨쉬는, 숨쉬는 사람이 되는 그런 과정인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제가 그 친구 이름이 뭐 그 친구 이름이 어, 인상이에요. 민상이라는 친구가 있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가 뭐 하는 친구인지 어떤 친구인지 얘기를 물어보고 제 소개를 하는 과정 중에서 이게 분명 의식적으로 느껴질 거예요. 아, 이 사람과 훗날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와 함께한 추억들이 계속 생기겠구나. 더 대화하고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이 나의 기억 속에 더 오랫동안 자리 잡겠구나 하는 걸 느끼잖아요. 뭐 기대도 하게 되고요. 뭐 이성적으로 좋아하면은. 얼마나 더 강렬한 기억 속에 나에게 오랫동안 남아있느냐가 따라서 그 사람이 나에게서 진짜 존재한다는 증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저는 그걸 느끼는 순간, 와, 겨우 이미지, 그 수업 중에서 배경에 불과했던 아이가 내가 이름을 물어보고 내가 내 소개를 하는 순간 이 사람이 진짜 나에게 와서 야, 이 시도 있었는데 시도 까먹었네. 나, 나에게 와서 진짜 실존하는 인물이 되는구나 하는 걸 느꼈거든요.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 옆에 있던 뭐 친한 친구도 닉이란 친구였는데 그 닉도 친, 닉이란 친구도 그냥 수업 중에 발표 잘하는 애에 불과했는데 자연스럽게 얘기하다 보니까 아, 얘도 되게 괜찮은 애구나 하면서 제 기억 속에 뇌리에 잡게, 뇌리에 자- 자리 잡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이게 이름을 물어보고 자기소개를 하는 과정 속에서 어, 뭐 그- 자기소개를 하고 이름을 물어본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에게 가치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죠. 뭐 정말 쓰레기면은 뭐 오히려 안 좋을 수는 있긴 하지만 오히려 진짜 살면서 느끼잖아요. 아, 이 사람은 진짜 호감이고 나에게 너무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겠다. 이 사람은 진짜 놓쳐서는 안 될 사람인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느낌이 직감적으로 올 때가 있잖아요. 뭐 이게 이성일 수도 있고 데이트도 데이트도 있고 이게 그저 외적인 거에 겉모습일 뿐일지라도 몰라도 내가 용기를 내서 내가 이름을 물어보고 내 소개 자기소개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존재하 내가 그 사람에게 존재하고 아, 그 사람에게서 내가 존재할 수 있는 어, 그 첫 시발점이 되더라고요. 하, 그 생- 그 생각을 하고 나니까 와, 내가 자기소개를 하고 내가 이름을 물어보거나 다른 사람이 어, 뭐 하는 사람인지 물어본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전혀 존재하지 않을, 존재하지, 존재하긴 하죠. 근데 미비하게 내 인생 속에서 아주 미비하게 존재하는 그 사람이 하, 그 이름을 물어보는 거 하나 때문에 내 일생을 같이 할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뭐, 그럴, 그럴 수가 있잖아요. 뭐, 데이트가 그렇죠. 아니면은 내 인생을 망쳐버릴 수 있는 정말 개가 쌍놈 같은 놈일 수도 있고, 이게 참 신기한 것 같더라고요. 음, 어쨌든 제가 오늘 여- 저번 주에 딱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역시 뭐 존재론적인 관점이긴 한데 이것을 좀 느끼고 나니까 오히려 더 당당하게 오히려 내가 누군가를 문- 만나게 되면 오히려 더 당당하게 자, 자, 자기소개서 자기소개를 한다. 자기소개서를 <laughs> 자기소개를 하고 타인의 이름을 더 자연스럽게 물어보게 될 것 같아요. 네. 어쨌든 오늘 할 얘기는 딱 여기까지고요. 어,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, 훗날 좋은 인연, 어, 좋은 사람을 만나면은 꼭 한번 이름을 물어보세요. 이름을 물어보고 자기소개서를 <laughs> 자기소개서 자기소개를 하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럼 이번 주 화이팅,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